안녕하세요. 에바의 문구점입니다. 오늘은 클레이 지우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레이 지우개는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요. 민트색이랑 분홍색 두 종류고요. 안에 내용은 색깔들이 모두 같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민트 상자에는 당근, 아보카도, 체리, 그리고 조르디를 닮은 악어를 만들어 보라고 적혀 있고요. 분홍 상자에는 별똥별, 유에프오, 수박바, 그리고 유니콘을 만들어 보라고 적혀 있어요. 이렇게 케이스 뒷면에는 어, 색상 조합을 각각의 그 색깔을 섞으면 어떤 색이 나오는지 이렇게 색상 조합을 적어 놓기도 했고요. 어, 지우개가 딱딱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 그리고 뭐 품질 표시랑 주의사항 이런 것들이 적혀 있습니다. 지우개가 딱딱하다고 놀라지 말고, 어, 주무를수록 점점 말랑말랑해진다고 하네요. 그리고 조금씩 떼어서 주무르면 더 빨리 말랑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육 개월 미만의 영유아는, 어, 보호자와 함께 사용하고 사용 후 손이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하라고 하네요. 입안에 넣지 말고 날카로운 곳에 찔리지 않게 조심하라고 합니다. 자, 케이스 두 개를 다 열어서 한번 내용이 어떻게 되는지 꺼내서 살펴볼게요. 여섯 가지 색깔이 들어있고요. 자, 분홍색도 한번 열어볼게요. 똑같이 여섯 가지 색인 것 같은데 상자를 열면 안에 투명한 페트 케이스 안에 들어있어요. 아, 한번 만져봤는데 느낌은 어, 그냥 딱딱한 지우개 같은 느낌이에요. 고무 지우개처럼 살짝 말랑말랑하고 탄력이 있는데 뭐 클레이처럼 말랑말랑한 느낌은 아니에요. 생각보다 맨들맨들하고 단단했어요. 자, 한번 꺼내서 만져봤는데 그냥 지우개 같아요. 지문 같은 거 전혀 남지 않고 그냥, 어, 적당히 탄력 있는 지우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아까 거는 빨강이었는데 이거는 갈색이라 어, 두 개가 색이 많이 비슷한 것 같은데 약간 다르죠? 근데 빨강도 완전히 빨강이 아니고 갈색도 완전히 갈색이 아니라서 이 당근 커터칼이랑 비교를 해봤더니 그냥, 어, 당근은 그냥 주황색인데 색깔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빨강, 노랑, 파랑, 하양, 민트, 갈색 뭐 이렇게 여섯 가지 색이라고 하니까 네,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일단 이 클레이 지우개 상자 뒷면에 있는 색상 조합으로 색깔을 한번 섞어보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조금씩 잘라서 사용하는 게 섞기가 더 편하다고 해서 일단 칼로 조금 작은 크기로 잘라보고 있어요. 어, 작은 커터칼로 했더니 조금 잘 안 잘라져서 긴 커터칼로 어, 작은 크기로 잘라주고 있어요. 생각보다 너무 단단해서, 어, 원래는 반씩 잘라서 섞어보려고 했는데 사 등분해서 조금씩만, 어, 섞어보려고 작게 잘랐습니다. 이 클레이 지우개 색상 조합에는, 어, 여섯 가지 종류의 색상 조합을 적어놨더라고요. 그래서 빨강이랑 노랑 섞이면 주황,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어, 여기 나온 거 여섯 가지를 한번 다 섞어보려고 해요. 전체 색깔은 빨강, 노랑, 파랑, 초록, 하양, 초코 이렇게 돼 있는데 빨강 더하기 노랑은 주황, 빨강 더하기 하양은 복숭아, 초코 더하기 하양은 베이지, 노랑 더하기 초록은 연두, 초록 더하기 파랑은 민트, 파랑 더하기 빨강은 보라. 이 표에 맞춰서 한번 색깔을 섞어줄게요. 일단 사분의 일씩 자른 한 덩어리를 들었는데요. 빨강인데 단면이 이렇게 지우개 자른 것처럼 아주 뾰족하게 잘 잘렸죠. 그리고 눌러보면 이렇게 단단해요. 잘, 어, 주물러도 이렇게 바로 모양이 망가지지 않고 굉장히 그 모양을 잘 유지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상자 뒤에 그려져 있는 색상 조합 표에 맞춰서 섞을 색깔을 먼저 두 개씩 짝지어 놔 볼게요. 빨강이랑 노랑, 빨강이랑 하양, 초코랑 하양, 초록이랑 노랑, 초록이랑 파랑, 빨강색이랑 초코 색깔도 약간 주황색 같은 느낌이고 완전한 빨강, 완전한 갈색이 아니었는데 초록색도 정말 민트색 같아 보여요. 그리고 파랑이랑 빨강 이렇게 한번 놓아볼게요. 짝을 지어놓은 색깔 클레이들은 다 한쪽으로 두고 나머지는 위쪽으로 자리를 옮겨 놓았습니다. 자, 이제 하나씩 섞어 볼 건데요. 먼저 빨강이랑 노랑 섞어서 주황색을 만들어 볼게요. 주무르면 주무를수록 말랑말랑해진다고 했으니까 어, 주무르는데 너무 딱딱해요. 양손으로 굉장히 꽉꽉 누르고 있는데 모양이, 어, 잘 으스러지지도 않고 눌리지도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쪼개보려고요. 작게 쪼개서, 어, 더 말랑말랑하게 섞어보려고 하는데 사실 쫀쫀해서 잘 쪼개지지도 않고 잘 눌러지지도 않아요. 어, 혹시 얼마나 주물러야 말랑말랑해지는지 한번 뒷면을 다시 읽어봤는데 어, 얼마나 주무르라는 말도 없어요. 어, 이게 손이 너무 아픈데 이걸 따뜻하게 하면은 더 말랑말랑해지는 건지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 자, 노란색도 한번 좀 더 찢어봤어요. 정말 이게, 어, 뜯어져요. 지우개를 부수는 것 같은 그런 질감이에요. 그래서 지금, 어, 계속 계속 주황색이랑 노란색을 계속 섞고 있어요. 어, 정말 오래 섞었는데 잘 안 섞여요. 클레이도 정말 조금 띄어서 한 거거든요. 아까 사분의 일씩 자른 거를 또 반 잘라서 섞은 거니까 팔분의 일씩 섞고 있는 거거든요. 이 클레이 지우개라는 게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데, 어, 조금만 잘 섞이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온 힘을 짜내서 섞어야 될 일인가 싶고 이렇게 어려울 줄 몰랐거든요. 자, 원래 잘라놓은 사분의 일 쪽의 반쪽이랑 비교를 해봤는데, 음, 많이 안 섞였어요.
더 섞어 보겠습니다. 색은 아직 잘 섞이진 않았는데 그래도 아까 처음보다는 많이 말랑말랑해졌어요. 조금 더 열심히 섞으면 색이 잘 섞이지 않을까 싶어요. 아까 잘라두었던 노란색 그리고 빨간색 클레이 조각이랑 어, 같이 색깔 비교를 해볼게요. 사이에 끼워 놓고 어, 비교를 해봤더니 정말 중간색이에요. 딱 주황색처럼 된 것 같은데 그래도 아직 안 섞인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섞어 볼게요. 그리고 이제는 다음 색깔, 어, 섞어 보려고 하는데 어, 보라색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파란색을 잘라 주었고요. 빨간색을 같이 섞으려고 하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이게 지금 제가 보라색을 만든다고 파란색이랑 초코색을 제가 같이 놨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제자리에 놔두고 빨간색을 다시 섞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하, 파란색 클레이랑 아까, 어, 주황색 만들었던 그 반쪽짜리, 어, 그러니까 팔분의 일쪽짜리 빨간 색깔이랑 파란 색깔 클레이 두 개를 함께 섞어 보겠습니다. 파란색이라고는 나와 있는데 약간 하늘색 같아가지고 두 가지 색을 섞었을 때 보라색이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 파란 색깔 클레이도 꽤나 딱딱해서 손으로 좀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조물조물한 다음에 어, 좀 쪼개기도 하고 해서 열심히 한번 주물러서 말랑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 빨간 클레이도 약간 주황색 같아서 걱정인데 일단 조금씩 잘라서 일단 아주 조금만 색깔을 섞어보고 있어요. 역시 딱딱하기는 한데 아까 한번 해봐서 조금 더 수월하게 되는 것 같기는 해요. 자, 색을 두 개를 섞었는데 이거는 전혀 보라색이 아니네요. 그리고 약간 아직 주황색기가 더 많은 것 같아서 하늘색을, 아니 파란색을 조금 더 섞어주고 있습니다. 파란색을 더 넣으면 보라색처럼 될까요? 자, 열심히 열심히 누르고 주물러서 색을 섞어주고 있어요.
상자 뒤에 있는 색상 조합표에 있는 보라색이랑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 별로 보라색 같이 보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까 만들었던 주황색은 그래도 조금 주황색인데 같이 놓고 봐도 보라색은 정말 보라색이 아닌 것처럼 보여요. 손이 너무 아프기도 하고 색깔도 이제 제대로 생각했던 것처럼 안 나와서 어 이제 섞는 거는 그만해보고 지우개가 잘 지워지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기로 했어요. 연필을 가지고 와서 글씨를 적어준 다음에 섞기 전에 딱딱한 지우개 형태의 클레이로도 한번 지워보고 말랑말랑해진 클레이로도 한번 지워보려고요. 섞기가 어렵고 말랑말랑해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지우개가 잘 지워지면 그래도 그것만으로도 제 가격을 하는 거잖아요. 자, 이렇게 에바의 문구점이라고 글씨를 써주었고요. 먼저 이 민트색, 초록색인데 이제 초록색이라고 적혀 있는데 이제 민트색 같아 보이는 이 지우개로 먼저 지워보았어요. 어, 살살 지웠더니 어, 애자는 조금 자국이 남았고 문자도 살짝은 자국이 남았는데 그래도 잘 지워진 편인 것 같아요. 네, 파란색으로도 지워봤는데 조금 더 살살 해가지고 지우니까 어, 그래도 나름 잘 지워졌어요. 가루가 아주 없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 정도면 깨끗이 지워진 것 같아요. 생각보다는 잘 지워지네요. 자, 이제 말랑말랑한 그 반죽으로, 클레이 반죽으로 한번 지워볼게요. 옛날에 떡지우개라는 되게 말랑말랑한 지우개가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잘 지워졌었거든요. 어, 말랑말랑해서 좀 힘을 세게 주면 안 되는 것 같고 살살 지웠는데 이것도 생각보다는 잘 지워졌어요. 자, 원래 무슨 글씨가 써 있었는지 잘 모르겠죠. 연필 자국이 살짝은 남았는데 그리고 지우개는 조금 이렇게 까만 그 연필을 지운 자국이 남았어요. 그리고 이 종이는 그냥 일반적인 복사용지 팔십 그램짜리 에이포 용지고요. 종이를 잘라서 그냥 제가 펀칭기로 뚫은 메모지예요. 이제 주황색 클레이 가지고 제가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초록색 클레이를 조금 잘라서 주황색이랑 같이 사용을 하려고 보니까 가루가 붙어 있네요. 가루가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당근 모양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아까 만든 주황색 클레이를 조금 더 쪼물쪼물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서 당근 모양으로 만들어준 다음 초록색 클레이를 조금 잘라서 주황색 클레이 안으로 밀어 넣어줍니다. 저 초록 클레이가 주무르지 않은 상태라 굉장히 딱딱해요. 그래서 손으로 밀어 넣어도 그냥 들어가요. 잘 집어 넣은 다음 주황색 클레이를 조금 꾹꾹 눌러서 초록색 클레이가 쉽게 빠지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초록색 클레이는 칼로 잘라서 당근 싹처럼 모양을 만들어 주었어요. 클레이 지우개 상자에 있는 당근이랑 모양은 살짝 다르기는 한데 그래도 당근 비슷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보라색을 가지고 뭘 만들어야 되는데 보라색 같아 보이지가 않아서 좀 고민이 됐어요. 그래서 어, 노란색을 끼워가지고 자색 고구마를 만들었는데요. 고구마는 자주색 껍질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삶으면 좀 덜 보라색 같아 보이는 그런 색이잖아요. 완전한 보라색이 아니어도 고구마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고구마를 만들어 봤어요. 노란색 부분으로 지워봤는데 잘 지워지고요. 그리고 이 상태로 놔두면 별로 귀엽거나 한 느낌이 없는 것 같아서 얼굴을 그려주었어요. 당근은 그냥 그 모양 그대로도 귀여운데 고구마가 어, 조금 안 돼 보여서 얼굴을 그려줬는데 보라색이 아니라고 고구마가 너무 섭섭해하지 않으면 좋겠네요. 이 고구마랑 당근 지우개를 만들고 나서 한 사, 오일 정도 그냥 방치를 해놨어요. 공기 중에서 그냥 마르게 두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덜 말랑말랑하고 조금 굳은 상태로 지우개질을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 굳으니까 훨씬 안정적으로 흔들림 없이 훨씬 잘 지워지는 것 같아요. 만들 땐 몰랐는데 만들어 놓으니까 고구마 얼굴 그려놓은 게 너무 귀여워요. 이제 다른 글씨도 한번 써서 조금 더 지워보도록 할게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리고 오늘 우리 보는 친구들 다 좋은 하루 되시라고 스마일 그렸어요. 잘 지워지는지 당근으로 지워볼게요.
살살 지우니까 조금씩 조금씩 없어져서 자국이 거의 남지 않더라고요. 자, 그리고 다른 메시지를 좀 적어볼게요. 조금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비밀이에요. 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이라고 적었어요. 제 영상이 재미있으셨고 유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자, 이 인상 쓴 얼굴은 제가 당근으로 지울게요. 안 좋은 일, 힘든 일이 있었다면 모두 잊고 오늘 하루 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 깨끗하게 잘 지워지니까 기분이 너무 좋죠. 자, 이렇게 오늘은 우리 클레이 지우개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저는 조금 힘들기는 했지만 어, 만든 당근이랑 고구마가 귀엽고 생각보다 지우개가 잘 지워져서 좋은 상품이었던 것 같아요. 주황색 클레이 안에 넣어놓았던 초록색 클레이가 잘 붙었는지 한번 살짝 빼봤는데 어, 힘을 주어서 빼면 빠질 것 같긴 한데 지금은 잘 고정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크고 복잡한 캐릭터 모양의 지우개를 만드는 건 어려울지 몰라도 간단한 귀여운 지우개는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